예, 한 20년 전쯤에는 제가 참 순수하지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정말 싫어하는 영화 장르가 있었는데 너무 아이들을 위해 만든 듯한 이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너무 유아틱하다고 해야 하나? 전혀 끌리지 않는 겁니다. 왜냐? 자극적인 게 전혀 없고 애들 보라고 만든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스릴러 영화나 공포 영화는 참 좋아했는데 만화 같은 것은 유치하고 이게 싫은 겁니다. 그런 건 이 세상에 맞지도 않고 너무 뒤떨어졌고 제가 어린 시절에만 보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에는 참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순수한 만화라든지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이런 걸 좋아하기보다는 이 세상에 좀 더 자극적이고 또한 우리의 말초신경을 자극할 수 있는 것을 찾아다니는 것. 이 세상은 사실 그러한 관심을 끌어야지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한 그런 것으로 인하여서 효과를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이 관심을 끌기 위해서 뭐든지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이 서점에 한번 가보십시오. 그리고 베스트셀러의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그 제목을 한번 보면은 정말 눈에 띄는 제목들이 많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그런 문구가 들어간 것이 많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한 달 만에 컴퓨터를 마스터한다. 한 달 만에 코딩을 마스터한다. 이거 읽으면은 꼬마 빌딩을 1년 안에 살 수 있다. 이런 내용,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사람들의 말초신경을 자극하고 욕구를 자극하는 그러한 문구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물론 이러한 베스트셀러에서도 평범한 제목을 가진 경우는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는 그러한 자극성이 필요 없는 경우겠죠. 뭐냐면 그 책을 낸 사람 자체가 이미 굉장히 유명한 사람일 경우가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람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무언가를 위해서 서점 속에서도 이렇게 굉장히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리고 그렇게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것에 대해서 늘 반응을 하기를 마련입니다. 저도 이렇게 자극적인 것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스릴러나 공포영화는 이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이 민속촌에 있는 그런 귀신의 집, 여러분들 그 테마파크에 있는 귀신의 집에서 들어가기는 일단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런데 호기심이 생깁니다. 한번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다녀갔다 오면 왠지 모를 무슨 시험을 이겨낸 것처럼 뿌듯한 느낌도 있고, 나 저런 거 안 무서워해 하는 그러한 나름대로의 그런 자랑거리도 생기는 것 같고. 그런데 이 디즈니 만화같이 늘 애들 보라고 만든 만화 같은 그런 것은 이제 자극적인 것, 그런 것이 없으니까 관심이 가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너무 유치해 보여서 싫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에게 공포영화나 스릴러 영화를 보지 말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말을 듣고 담임 목사님의 생각이 좀 시대에 뒤떨어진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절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흔히 말초신경을 자극해서 시선을 이렇게 끄는 것들, 그게 알고 보니까 불량식품이었다는 겁니다. 나를 망치는 그러한 불량식품이었다는 것을 이 믿음을 갖고 나서 어느 후에 안 것입니다. 사실 제가 불량식품이라고 했지만 이렇게 말초신경을 자극해서 사람의 관심을 끄는 것은 사실 불량식품보다 더 나쁩니다. 이 불량식품들은 정직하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 이걸 팔고 있다. 하지만 이 음식이 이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은 전혀 숨기지를 않습니다. 치킨집 보십시오. 이 치킨 먹으면은 여러분들 몸이 건강해지고 수명이 늘어나고 그런다고 말을 합니까? 어떤 배달원들은 배달을 하면서 이런답니다. 이거 먹고 고혈압이나 걸려버려라. 이렇게 해로운 치킨, 해로운 이런 불량식품, 그런 것들은 정직하기는 합니다. 자기가 불량식품이고 많이 먹으면 안 좋다는 걸 알리기도 합니다. 담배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불량식품, 기호식품인 이 담배는 어떻습니까? 물론 피는 건 자유지만 피우면은 암에 걸릴 수 있고 각종 질환에 시달릴 수 있다고 경고문을 사실적으로 넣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영을 상하게 하는 이 영화를 한번 보십시오. 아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장면, 그리고 불륜 장면을 아무렇지도 않게 넣으면서 이것을 불량식품으로 생각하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파괴 본능 같은 것을 충족하는 것은 네가 진짜 어른이 됐다는 거다. 너 이런 거 견딜 수 있도록 이제 진짜 어른이 된 거다. 그리고 불륜 드라마나 이런 거를 보면서 좋아하는 것은 이제 너도 이런 거 알아야 되지 않냐. 애처럼 살 수는 없는 거다. 우리는 성인이니까 이게 정상이야. 성인 것을 보고 웃어야지. 시대에 뒤떨어지지 말아야지. 제가 과장을 하는 것 같습니까? 이 영화라는 것, 우리 매스미디어가 지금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몇십 년 전쯤에 모태솔로라는 말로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을 그래도 귀엽게 이렇게 약 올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는 이미 지금 지나간 것입니다. 이제는 사탄이 그 정도를 넘어서서 아예 섹스 앤 더 시티 같은 막 그러한 드라마에서 성적으로 자극적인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은 시대에 뒤떨어지고 불쌍한 사람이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옛날에 아버지 세대에선 이런 것이 정말 많았습니다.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것. 어디 회식을 가면 무식하게 퍼먹고 또한 무식하게 유흥업소에 가서 즐기고 놀고 하는 것 말입니다. 이런 거 못하면 어른이 아니다. 술 못 먹고 나이트 가서 못 놀고 이런 거 못하면 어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게 얼마나 자기의 영을 파괴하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의 영혼을 심각하게 파괴하고 더욱 무서운 것은 그것조차 모른다고 합니다. 그 예전에 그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예전에는 이 카페라는 것이 유행을 했는데 이 카페에서 그 여러 가지 사람들이 유입이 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게시판에서 이것저것 글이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때 참 그랬던 게 놀라웠던 것이 어떤 사건이었다면은 남자 여자가 알몸 축제를 하는 사진, 그런 알몸이 찍힌 사진을 카페에 다 올려버리고 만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운영자가 그것을 다 지웠어요.
근데 이게 사실 기사에서 나왔던 얘기인데 그 사진을 지운 이 운영자를 거기 있는 이 카페 회원들이 다 비난을 하는 겁니다. 왜 지웠냐고. 이런 것 좀 괜찮지 않냐고. 어차피 다 아는데 어떠냐고. 오히려 몰아붙였던 겁니다. 근데 사실 그때 저도 그걸 왜 지웠는지 이해를 못했습니다. 참 목회자가 생각하면 이상한 것이죠. 그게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 안 좋은 것인지를 계속 접하다 보니까 모르게 된 겁니다. 아무튼 저는 담임 목사님에게 그 말을 들은 이후에 정말 그것이 제 영혼을 파괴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극적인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디즈니나 어린이 회사 같은 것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보면은 특별히 자극적인 장면 없이 건전한 내용으로 어떻게 영화를 저렇게 재밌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감탄을 하게 볼 때도 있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이 어그로입니다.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온통 자극적인 썸네일로 도배가 됐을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주 욕하면서 그것을 클릭하지 않습니까? 여자가 옷 벗고 있는 사진이나 아니면 자극적으로 누가 피를 흘리고 있는 그런 장면, 싸우고 있는 장면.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러한 어그로가 긴 생명력을 갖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늘 자극적인 것만 추구해온 기브아 사람들과 레위인들에게도 이러한 비극이 찾아온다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평생을 자극적이고 영혼이 상할 일에만 계속해서 있던 이 사람들이 드디어 대가를 치르는 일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레위인은 자신의 첩을 데리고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돌아가는 길에 예루살렘으로 하루 동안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기브아에 머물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이 기브아에 머무는 이유는 이 레위인이 같은 베냐민 사람, 같은 이스라엘 사람이기 때문에 이 기브아에 간 것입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은 전혀 이 레위인을 돌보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한 선한 노인이 이 레위인을 보고 손님으로 맞이를 합니다. 그래서 손님으로서 이렇게 맞이를 해서 먹을 것을 줬을 때 갑자기 마을 사람들이 이 레위인을 내놓으라고 행패를 부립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적으로 방탕하고 타락한 이 기브아 사람들이 동성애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의 행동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마을 사람들이 행패를 부리고 자신을 성추행하려고 하자 어떤 방법을 썼습니까? 과격하게 들어와서 나를 상하게 하려고 하자 자신의 아내를 그 사람들에게 내놓고 문을 닫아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인은 자신의 첩을 전혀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이 자신의 첩이 성적인 욕망만 충족해 시켜주고 그렇기 때문에 좋았던 것이지 사랑을 해서 데리러 갔다 그런 얘기가 전혀 아닌 것입니다. 나만 괜찮으면 되는 겁니다. 결국 이 첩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첩이 기브아 사람들에게 밤새도록 윤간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이 레위인은 아주 푹 잡니다. 자신의 아내가 윤간을 당하고 있는데도 아주 푹 잠을 잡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자 이 레위인은 밤새 윤간을 당한 자신의 아내를 깨우며 일어나 가자고 말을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레위인이 얼마나 대먹지 않은 사람인가가 나타납니다. 자신의 아내를 자기가 상하지 않기 위하여서 성적인 그러한 대상으로 넘겨버렸을 뿐만 아니라 걱정도 하지 않고 너무 편하게 지금 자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아내를 깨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니 이 아내가 죽은 겁니다. 기브아 사람들이 얼마나 성적으로 지금 학대를 했다는 소리입니까? 사람을 죽을 정도로 윤간을 한 겁니다. 이것은 성적인 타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상을 자극적으로 보지 말고 선한 것으로 보고 그리스도인으로 봐야 되는 것이 이것입니다. 지금 기브아 사람들은 다른 민족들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백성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동성애를 하기 위하여서 레위인을 나오게 하라고 했던 이 기브아의 사람들의 모습이 누구를 닮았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멸망시켰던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과 닮지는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성적인 모습도 대단히 충격적입니다. 전에도 말했지만 이 어떤 목사님이 말한 것이지만 이 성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이 난로 위에서 그냥 따뜻하게 이 불을 피하기 위해서 이 불을 약간 피워놓고 그 위에 도시락 올려놓고 라면 끓여 먹고 그리고 고구마 구워 먹고 이러면은 굉장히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성이라는 것은 불같아서 이렇게 조용히 난로에 있게 되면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고 좋은 것이지만 이 불이 사방으로 퍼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집을 홀랑 태울 뿐만 아니라 사람도 홀랑 태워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레위인들과 기브아인들의 성적 관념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히 남녀가 합쳐서 하나의 가정을 이루라고 이렇게 난로불에 손을 쬐며 도시락을 데우며 이렇게 행복한 삶을 나누면서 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레위인과 지금 기브아 사람들을 보십시오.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같은 겁니다. 온통 자극적인 그러한 성적 유혹물을 보고 그러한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성적 파트너가 한 사람이 아니라 몇 사람은 돼야 되고 동성애가 당연한 것이고 그러한 것으로서 사람을 유혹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정말 얼마나 끔찍한 것입니까? 심지어 이 레위인은 이 죽은 아내를 12조각으로 조각을 냅니다. 그리고 이것을 각 지파에게 자신의 몸을 하나하나씩 12지파에게 보내버립니다. 아마도 이 레위인은 제사장의 일을 하면서 이 동물 제물을 바치면서 칼을 쓰는 일에 굉장히 익숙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칼을 하나님을 위해 제물을 바치기 위해 쓴 것이 아니라 지금 <coughs> 아내의 몸을 자르는 데에 썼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의 몸을 이렇게 조각내는 것이 정상적인 남편에게 가능한 행동입니까? 왜 그랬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어그로를 생각하면 됩니다. 사람들의 말초신경을 자극하기 위해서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몇 년 전에 기사를 한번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 프로그래머의 그러한 글이었는데 무명 프로그래머 또한 게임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게임을 아무리 만들어도 사람들이 전혀 찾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관심을 끌고 싶어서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유명한 게임 라이센스도 따지 않고 그와 비슷하게 불법적으로 사람들에게 욕을 먹을 수 있게 게임 시스템까지 그대로 베껴서 올렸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사람들이 좀 조회를 하고 게임을 다운받는다고 합니다. 이게 어그로인 것입니다. 지금 레위인이 왜 말로만 12지파에게 자신의 아내가 죽었다고 말하지 않고 몸을 조각냈습니까? 지금 12지파를 상대로 어그로를 끈 것입니다.
이 세상에 관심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람들의 관심이 없으면 큰일 난다. 돈을 못 번다. 유튜브 동영상도 한번 보십시오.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뭡니까? 맨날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관심 없으면 죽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위해선 뭐든지 하는 겁니다. 지금 12지파를 향해 자극적으로 자신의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서 조각냈던 것. 결코 선한 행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들의 이 성경이 아직까지 고리타분한 이야기로 보이십니까? 그러나 여러분들, 제가 한 목사님에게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까지나 패스트푸드만 먹고 살 수는 없다는 겁니다. 나이가 든 사람들은 희한하게 다 그럽니다. 몸에 좋은 것을 먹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것을 보고 저는 비웃었습니다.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몇 년이나 더 살겠다고. 그러나 이 건강식단을 조절하지 못해서 비만이 오고 성인병에 걸리고 죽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웰빙 식품이 우리 주위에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웰빙 샌드위치를 만드는 곳도 있고 웰빙으로 닭을 만드는 곳도 있고 이러한 곳이 서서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 그냥 맛있는 걸로만 끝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건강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떠한 사람입니까? 그저 맛만 추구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건강도 챙겨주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어그로를 벗어나야 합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들 어그로 끄고 자극적인 것들은 당장의 관심을 끌 수 있지만 오래 갈 수는 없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삶과 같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삶은 자극적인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을 추구합니다. 당장의 관심을 끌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이 상급을 누구보다 더 크게 하나님께 받게 되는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어그로를 끄는 그런 악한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여러분들 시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